안녕하세요. 휴먼 분석사입니다. 왜 슬기는 종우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는가에 대해 분석해보겠습니다.
사람을 만날지 아니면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날지 이렇게 기준을 세워봤을 때
사실 이건 여자들이 항상 하는 고민입니다. 그리고 이 고민의 답은 거의 자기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저는 항상 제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왔었거든요. 근데
그리고 보통 이렇게 항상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난 건 서로 좋아하는 마음이 있어서 만난 거지 혼자만 좋아했을 리가 없을 텐데도 말입니다. 왜 이렇게 생각하게 되냐? 이것은 이분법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는지 나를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는지가 아닙니다. 슬기의 말을 인용하여 포인트를 잡아드리겠습니다.
동안 종우 씨는 처음부터 끝까지 저한테 진심으로 대해주고 저한테 표현하는 마음들이 정말 진실되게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세워둔 기준들을 종우 씨가 깨트렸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진심은 어느 정도 맞긴 한데 틀린 말이기도 합니다. 자기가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진심으로 대해준다. 싫어하고 거부감이 느껴질 것입니다. 어느 정도 자기에게 호감 스타일일 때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다음 슬기의 말이 핵심 선택 이유입니다.
내가 친구같이 잘 놀 수도 있고 저를 편하게 해주는 사람이 진짜 그때 내가 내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서 포인트는 종우에게서 편안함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덱스에게서는 마음을 졸이고 걱정하게 되고 힘들어했었습니다. 왜냐하면 덱스는 좋아하는 사람이라 이 솔로지옥과 같은 프로그램에서 다른 이성에게 자기가 좋아하는 이성이 노출되고 데이트하며 이것에 대해 신경 안 쓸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슬기와 덱스가 이야기한 장면입니다.
진짜 슬기 씨 여우네요, 여우.
근데 진짜 <laughs> 여우는 너야.
슬기 씨 진짜 이런 거 잘하신다. 사람 마음 뒤흔들고 이런 거. 어?
여우는 너야 라며 덱스에게 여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종우는 자기가 좋아하지 않아서 신경이 덱스보다 덜 쓰였고 자기에게 일편단심이고 다른 이성들에게 인기가 없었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둘 중에 한 명이나 두 상황 중 하나를 여자가 고르게 된다면 결국에는 마음 걱정이 적고 고생이 적은 쪽을 택하게 됩니다. 이것은 본능적 심리인데 여자의 안정감을 줄 수 있는 남자에게 결국 선택하고 끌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항상 먼저 다가와줬으니까 이제는 제가 먼저 다가갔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결국
그리고 종우에게 고생했으니 그동안의 맘고생에 대해 보상해준다는 것까지 여자의 본능을 잘 보여주고 있네요.
종우한테는 게임도 지고 사랑도 지고 <laughs> 다 졌네.
결국 덱스도 상남자의 본능대로 슬기의 마음을 못 얻어서 힘든 생각보다 종우와의 경쟁에서 졌다는 생각을 하며 솔로지옥이가 마무리됩니다. 덱스와 슬기는 서로 좋아했지만 결국 슬기는 어쩌면 당연할 수밖에 없는 선택을 하였고 덱스는 인기가 많고 직접적으로 표현을 하지 못해 덱스식 표현으로 종우에게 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덱스의 말을 인용해보겠습니다.
표현을 못하는 사람이라는 거를 또 한 번 느꼈고, 나 때문에 스트레스 받거나 힘든 시간들이 있었다면 좀 미안하게 생각하고 밖에 나가서 나 맛있는 거 좀 사주고 싶다. 네.
이렇게 엇갈렸지만 덱스와 슬기는 이성에게 아주 매력적인 존재이고 앞으로도 지금처럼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